안녕하세요. 수원 바를정한의원의 오민지 원장입니다. 고지혈증에 대해서 이런 질문들 많이 받는데요. 제가 뭘 먹어야 도움이 될까요? 뭘 먹어야 고지혈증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꼭 명심하셔야 되는 사항은 뭘 먹어야 고지혈증이 좋으신 게 아니라 뭘 안 먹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콜레스테롤이 높은 것이 꼭 음식 때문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음식 관리를 잘하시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자, 고지혈증의 식이요법 너무 길지 않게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지방이 많이 보이는 고기는 되도록 적게 드세요. 삼겹살, 오겹살, 갈비살, 꽃등심 이런 고기들이 지방이 많은 고기들인데요. 대체로 이런 동물성 지방이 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습니다. 포화지방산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대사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러므로 고기를 살 때는 이런 하얀 지방이 적게 보이는 부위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주 비싼 일 등급 한우보다 빨간 고기살이 많이 있는 삼 등급이 훨씬 좋을 수 있단 말씀입니다. 그런 게 건강에는 더 좋을 수 있고 또 싸죠. 둘째, 튀긴 음식을 피하세요. 돈가스, 후라이드 치킨, 탕수육, 라면, 튀김 이런 것들은 모두 트랜스 지방이 굉장히 많습니다. 튀길 때 만약 쇼트닝을 쓴다면 쇼트닝은 이미 트랜스 지방산이 가득한 지방 덩어리입니다. 콩기름이건 심지어 올리브 기름도 장시간 튀기게 되면 트랜스 지방산이 많이 생겨납니다. 트랜스 지방산은 혈관 질환의 원흉인데요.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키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이기 때문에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고기를 드실 때 튀긴 고기는 피하셔야 합니다. 삶아서 기름기 쫙 빼고 흐물흐물하게 수육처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방금 얘기 드린 탕수육, 돈가스보다는 수육이나 보쌈이 좋고요. 그리고 후라이드 치킨보다는 당연히 백숙이나 삼계탕이 좋습니다. 셋째, 식물성 기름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물로 만든 거지만 식용유 형태로 짜낸 기름, 이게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냥 그 식물 그대로 드시는 건 좋지만 해바라기유, 카놀라유처럼 그게 뭐든 간에 기름을 잔뜩 뿌려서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전 부칠 때, 계란 후라이 먹을 때 기름 왕창 붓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고지혈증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계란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한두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맛있고 달달한 빵을 주의하세요. 각종 케이크, 티라미슈, 좋아하는 곰보빵, 단팥빵, 슈크림빵 이런 각종 빵들의 설탕과 지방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직접 만들어 보시면 아실 텐데요. 빵들 레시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또 별로 달진 않지만 엄청난 빵들도 있습니다. 페스츄리, 크라상 같은 빵들이 밀가루 대 마가린이 삼 대 이 정도는 되어야 맛있어지는 빵입니다. 어떤 베이커리에서는 밀가루와 버터 반반씩 쓴다고도 하죠. 그런데 만약에 거기서 마가린을 쓴다면 이 마가린은 트랜스지방산 덩어리입니다.
여러분, 밥 드시고 나서 케이크, 빵들 드시나요? 이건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그만큼 배에 지방이 쌓이고 지방이 간으로 가서 간이 힘들어집니다. 고지혈증 있는 분들은 빵, 케이크 무조건 조심하세요. 다섯 번째, 달달한 음식을 경계하세요. 우리가 달달한 음식 먹고 스트레스도 풀고 행복감을 그 순간 느끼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 달달한 음식을 너무 많이 또는 너무 자주 드시면 좋지 않습니다. 과일 주스, 아이스크림, 음료수, 요구르트, 요거트, 매실청, 과일청 모두 다 해당이 되는데요. 소위 청이라고 하는 것은 다 설탕에 절인 것입니다. 설탕, 과당 잔뜩 들어가 있는 것들은 모두 경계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당이 빠르게 흡수가 돼서 혈당을 굉장히 빨리 올리고 몸에 만성적인 염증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결국 콜레스테롤의 대사에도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과당 많이 들어간 음료수, 이게 요새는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음료수 전문점 굉장히 많이 생겼잖아요. 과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과일도 주먹 한 주먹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고를 때는 빨리 먹을 수 있는 달달하고 부드러운 것보다는 딱딱하고 신 과일이 더 좋습니다. 믹서에는 절대 갈아 드시지 마세요. 그러면 당이 더 빨리 올라갑니다. 꼭 지방을 많이 먹어서만 지방간이 생기고 콜레스테롤이 나빠지는 게 아니란 말씀입니다. 당분도 많이 먹으면 그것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식후에는 과일을 드시지 마세요. 이거 굉장히 많이 간과하시는데요. 이미 밥을 충분히 먹었는데 과일을 드시면 이것 또한 큰일입니다. 과일은 간식으로 공복에 드시고 식후 입가심은 양치질로 대신하세요. 아니면 따뜻한 차 한 잔을 드세요. 고지혈증 있는 분들한테 생강차를 연하게 드시라고 권유하는데요. 이것 또한 설탕에 절인 생강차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는 건 아니지만 담배입니다. 담배는 고지혈증, 동맥경화를 유발시키는 최악의 요인입니다. 암, 심장병, 중풍으로 가는 길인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다 안 하고 계셔도 담배를 피우고 계신다면 담배는 반드시 끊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